나중에 서울 가면 잘 만나겠네. 서울 이사 간다.
오뎅이 한 번에 1,000원치가 날라갔네요. <laughs> 와,
맛있죠?
예밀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권회훈입니다.
엠브로입니다.
<laughs> 아, 오늘은요, 이 부산의 미남초등학교 앞에 한 번 더 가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200원짜리 떡볶이집, 튀김도 200원, 모든 게 200원, 모든 게 싹 다 200원. 근데 뭐 각종 특수 부위는 500원으로 판매하는 그런 이제 할머님께서 혼자 운영하고 계시는 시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서 또 이제 아마도 저기 있는 거 다 먹고 갈 생각으로 왔는데 그래도 건강을 생각해서 조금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다면 한번 <laughs> 가보실까요? <laughs> Let's get it. 와, 여기 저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희. 맞네요.
<laughs> 예.
회원 씨 있네요, 여기.
와.
님 왔어.
살 너무 많이 빠졌다.
여기 경민이 형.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와, 아직도 예, 푸짐하게 있네요.
함께 나름이 있고,
와, 야미요.
얼마 전에 그 시기.
아, 오늘 소소하게 한 4만원치만 먹고 갈게요.
와.
예.
그러니까요.
<laughs> 일단 오징어 튀김부터.
아, 나온다, 안 나온다. 뭐 드릴까?
떡볶이 3,000원치 하고요.
응.
튀김 3,000원치 하고 순대
야미.
응.
1인분.
골고루 섞을까?
네네.
응.
다시 앉아도 돼요? 감사합니다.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세지 튀김.
저도 이제 먹어볼게요.
예.
<laughs>
회원 씨가 주문한 뜻빼기. 어머니 이거 쌀떡인가요?
예, 살짝입니다.
네.
그런 거 되게 쫄깃쫄깃해 보여요.
예. 살짝.
보이죠?
일이 뭐, 세배 이렇게 쌀이.
아, 요즘에
와, 야미.
포차 떡볶이만 먹다 보니까 와, 이렇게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얘 한 30년 됐어요, 30년.
그래요?
그 88년도. 날짜 그 적어놨어. 88년 1월 17일부터 왔거든.
와.
저번보다 더 맛있어진 것 같은데.
예, 아니, 똑같아. 그때는 많이 없어서 그래.
아, 그래요? <laughs>
그때 취재할 때는 다.
짜리에요.
아, 그래요?
이게 100원짜리예요.
그래, 뭐, 치킨 거. 치킨 4개. 이까지는 600원.
어머니 이거 어묵도 같이 먹어도 돼요?
예, 우리 뭐 빨간 마후라는 500원 그냥.
좀 떡볶이 국물에 좀 쓱 까도 될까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먹어야 됩니다.
쓱 까먹는 거 허락받다니.
<laughs> 이게 정석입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전보다 더 맛있어졌어요. 와, 요게 200원짜리.
즐겁고 안 즐겁다 대답을 해줘.
야미.
어머니, 아, 저는 비싼 거 먹을래요. 왜냐면 뒤에 사람이 사기로 했으니까.
아, 둘 다 먹어야죠.
<laughs>
<laughs> 둘 다 먹어야죠, 둘 다.
아, 다 먹으면 되죠.
예, 요 기름 찍어 먹으라고 양념 많이 해놨대.
요거 500원짜리요.
그 무거운 입이 즐겁다.
와, 와, 요거 먹으면 입이 즐겁다고 합니다.
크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준비를.
내가 먼저.
와,
맛있어요.
입에서 춤을 추네요.
그러니까
응, 그렇지.
이게
아, 인사하고 가.
부산에 오면 잘 드시는 물떡이면 여러분들 굉장히 쫄깃쫄깃한 맛이 되게 좋은.
어?
이분이 잘 아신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두 분 다 구독자예요. 아, 감사합니다.
와, 이거 오뎅 맛이 달달하네요.
요거하고 재료가 다르지. 200원짜리하고.
물떡 모바일 물떡 되게 맛있어요.
와.
요거는 200원짜리 이제 보여주고.
야, 별표. <laughs> 피카츄.
그래, 내가 한 사리 조심께네 괜찮고.
아, 잘 기억하고 있을게요.
왜? 나는 얼마인 걸 모르거든.
네네. 아, 제가 잘 기억하겠습니다, 어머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고맙습니다.
어머니, 이거 그럼 오뎅은 한 장에 얼마예요?
그거 한 개 200원씩.
그래요? 회원이가 사는 거니까.
<laughs> 오뎅이 한 번에 1,000원치가 날라갔네요. <laughs> 와.
와, 피카츄 지기네, 지기 그냥 아주.
<laughs>
저렇게 담아.
떡볶이 좀 더 시켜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얼마치였어요?
이게 2,000원치요.
아, 그래요? 어머니, 이거 2,000원치 좀 더 주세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내가 담아주면 할머니가 챙겨줄게.
와.
저기 순대 내장.
와우.
이래.
이거 원래 2,000원짜리 한번 깔고.
뒤에 지금 촬영 어째 하고 있냐면
<laughs> 와. <laughs> 그렇게 한 적 없는.
아, 맞다. 그치, 그러겠다. 카메라를 보면 안 되는데.
네.
1700. 아, 내가 고맙지.
오, 그래요. 캬, 야미해요. <laughs> 이걸 이제 찍어 먹어야 돼.
야, <laughs> 쓱 까먹으면 되죠.
<laughs> 예.
떡볶이 내 거 짭짤하고 좋겠다 이제. 야.
음.
맛있어.
음.
감사합니다.
음.
자,
오, 감사합니다.
양파 서비스인가요?
어머니 이건 막장인가요?
어,
서울 오면 이거 막장 찾기가 좀 힘들어요, 여러분들.
겨울에는 소금, 또 소금도 달라면 주면 돼.
와우. 손 데레데레데레데.
오빠는 많이 자시더라고.
아, 이거 또 요 지지가 찍어 먹어야 돼.
떡볶이 맛있다.
와우.
국물에.
와, 탱탱합니다.
당근 괜찮아.
어머니 식혜 담그신 거예요?
어, 원래는 치킨 많이 팔았어.
옆지름 해가지고요.
그래, 우리 손자도 먹고 할 때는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일이 좀 까다롭다. 아싸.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피자 만두입니다. 피자.
요건 내가 서비스.
와, 피자 만두.
식혜도 너무 맛있어요.
많이 달지도 않고 우리 학생들한테 좋을 거야.
어머니가 이 소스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와.
나린이는 서울 가면 잘 만나겠네.
음.
서울 이사 간다고 하면 나왔다 하던데 나는 보진 않았는데 우리 집에 오늘 날 보진 않았지.
음. 음.
근데 싹싹해서 좋네요. 뭐 못 오면 못 온다 얘기를 해주니까. 네.
손이 높거든. 잘못하면 가면 지르고 막 조금 땡겨 조금 못 가면 막 뭐라 그래 이런 게 뛰어가 간다.
음.
어머니 저도 그럼 방송용으로 할까요? <laughs> 제 목소리도 좀 약간 높거든요, 어머니.
<laughs>
맞아, 엄청 높아.
제가 좀 약간 이런 목소리로 하면 좀 사기꾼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목소리 좀 숨기고 다니거든요.
아, 얘가 그래요.
아.
얘가 할매가 사람 쫓겨는데 목소리가 억수로 커요.
<laughs> 예.
덩치 강하고.
어.
그럼 좋죠.
그래, 내 음성이 또 그걸 저 위에 끝에 끝까지 올라가서 일하거든.
와.
요거
다음
어제도 어제도 10시 넘는데 왔을 때 해 갔다 어제는.
음.
응, 해 갔다. 요리 바로 왔다 하더라.
나는 성격이 거짓말 안 아들 뭐라 응.
딱 목소리 들으면 알잖아요. 여긴지.
거짓말을 못한다.
그죠?
내가 배우고 요거 5,000원,
네.
2,000원, 6,000원.
<laughs>
그 주고받고 하는 게 있어야 재미있는 게.
네. 그러면 48,000원치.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런나이 맛이 죽이네. <laughs> 감사합니다.